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은 평시조 까마귀 싸호난 고래라는 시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이 시조는요, 여러분들 이미 잘 알고 있는 정몽주라는 사람의 어머니가 지었다 정도로 알고 계시면 돼요. 그럼 어머니가 이 시조를 왜 지었느냐? 그냥 역사 시간은 아닌데 잠시만 알려드릴게요. 자, 정몽주는 고려의 충신이고요. 여러분들 알다시피 이방원은 조선 개국 공신이잖아요. 그래서 얘가 얘를 끌어들이려고 되게 노력했었어요. 그런데 그게 잘 안 돼요. 그래서 어느 날 정몽주가 이방원이 아프다는 소식을 듣고 뭐가 문병 가야죠, 당연히. 문병 가려고 하는데 어머니가 간밤에 꿈을 꿔요. 그래서 가지 마 라고 만류하면서 이 노래를, 이 시조를 읊었거든요. 그런데 그거를 따르지 않고 갔다 오다가 유명한 다리죠. 선죽교에서 어떻게 돼요? 자객을 만나서 죽음을 맞이하게 되지요. 그 배경설화를 가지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갈래 평시조 3장 6구 45자 내외로 쓰였대요. 서정시 어떤 감정을 드러내었다. 성격 보면 교훈적이라고 어떤 깨달음을 준다고요. 우의적이라는 것은 돌려 말했다. 경세적은 그냥 경계적 이런 말을 하는데 조심하라 이런 의도로만 해석하시면 돼요. 제제가 까마귀 백로고요. 특징, 까마귀와 백로를 소인과 대인에 비유하여 대조하고 있다고요. 이때 소인을 나쁜 무리, 대인을요 착한 무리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주제, 나쁜 무리와 어울리는 것에 대한 경계, 조심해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보통 엄마들은 친구 잘 사귀라고 하잖아요. 나쁜 친구랑 사귀지 마, 이 정도로 해석하시면 되는 거죠. 자, 보겠습니다. 과연 어머니가 아들에게 어떤 시조를 읊었는지요. 자, 형태적으로 살펴보면 자, 초장, 중장, 종장이죠. 그 다음부터 여러분들 끊어 읽으시면 되죠. 까마귀 싸우난 골에 백로이야 가지 마라 이랬어요. 자, 그러면 일반적으로 상식적으로 여러분들 까마귀는 긍정적인 새, 우리의 습관에서 부정적인 의미를 줘요. 부정적인 의미를 주죠. 그러니까 아들한테 까마귀가 싸우는 골짜기에 백로야 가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 이렇게 이야기하면 그 다음부터 뭐가 나와야 돼요? 이유가 나와야 되겠죠. 이유가. 그러니까 여러분들 시조, 시를 읽을 때 앞부분에 인식 혹은 생각, 주장이 나오잖아요. 그 밑에는요, 반드시 이유나 근거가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왜 가지 말라고 하느냐? 보겠습니다. 성낸 까마귀 흰비찰 새오나니. 새오나니가 뭐냐면 시기한다고요. 시기. 시기하니 청강의 맑은 강물, 조이 씻은 몸을, 깨끗하게 씻은 몸을 더러일까 하노라. 그러니까 가지 말라는 이유가 까마귀가 너의 하얀색 피부를 시샘해서 네가 깨끗하게 씻은 몸을 더럽힐까 두려워서 내가 가지 말라라고 이야기한다라는 거예요. 내용상 어려운 건 없죠. 자, 이거를 역사적 관념을 살짝 얹어서 이해하면 이렇게 되죠. 엄마의 입장에서, 정몽주의 입장에서 까마귀는 어떤 무리가 될까요? 그때 당시 조선 건국을 위한 무리들이 되는 거죠. 즉 이방원의 무리, 이게 나쁜 무리가 되는 거예요. 나쁜 무리. 그러면 백로는 누구를 나타낼까요? 정몽주요. 정몽주. 착한 무리 되겠죠. 내 새끼니까. 자, 아들아, 나쁜 무리한테 가지마. 왜? 흰 빛을 시기한다고. 이때 흰 빛을 어떻게 해석하시면 되느냐? 네가 가진 지조와 절개를 시샘해서 그걸 뭐 한다고요? 더럽힌다. 지조와 절개를 흔든다라는 거예요. 왜? 역사적으로 보면 이방원이 계속해서 정몽주를 조선 개국 쪽으로 계속 이끌려고 한 거죠. 그래서 너의 지조와 절개를 흔든다고요. 그거를 더럽힐까 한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조이 씻은 몸 역시 뭐가 되는 거예요? 지조와 절개가 되는 거죠. 이해됐습니까? 그럼 간단하게 정리하면 아들아, 이방원한테 가지 마. 왜? 그가 너의 지조와 절개를 흔들려고 해. 그러니까 엄마는 그게 걱정이 된단다. 그러니까 안 갔으면 좋겠다. 말을 들었어야죠. 갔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표현상의 특징 하나 여러분들 알 수 있겠네요. 검은색의 까마귀, 흰색의 백로예요. 그러면 표현 방법은 뭘까요? 색채 대비를 나타내고 있다고요. 별거 어려운 거 없죠? 자, 지금까지 정몽주 어머니의 시조 살폈습니다.